중학교 이 학년 동아 김성곤 교과서 국어 본문입니다. 제목은요. How healthy are you? 자, 당신은 얼마나 건강한가요? You are healthy에 how가 붙은 거죠. 그죠? 의문문이 되면서 자리가 바뀌었고요. 자, 첫 문장. We all want to be healthy. 자, we all, 우리 모두는 됐나요? 원합니다. To be, 되기를 원합니다. 건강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됐나요? However, sometimes we do things uh, without knowing that we are, uh, they are bad for our health. However, 그러나 sometimes, 가끔씩은 우리는 합니다. 어떤 것들을 합니다. Without knowing that uh, that 이하를 알지 못하면서. 됐나요? 자, without knowing에 나오, 뒤에 나오는 이 that은 어, know, 알다라는 것의 동사에 대한, 동사적 의미에 대한 목적어절을 이끕니다. 그래서 that절 속에 주어 동사가 나올 것이고요. 주어 동사 하는 것이, 주어 동사 하는 것을 알기를 없는 채, 이 말이죠. 그래서 without knowing 하면 알지 못한 채인데 무엇을 알지 못한다? that 이하를 알지 못한다 이 말이죠. 어, that 이하를 우리는 알지 못한 채 어떤 것들을 합니다. 됐나요? 그럼 that절의 내용은 뭘까요? They are bad. 아, 그들이 안 좋다는 걸. 이 그것들은 뭘까요? 예, 앞에 어떤 것들을 하는데 그 어떤 것들이 어, 안 좋다는 것을 무엇에 for our health, 우리 건강에 좋지 않다, 나쁘다는 것을 어, 알지 못한 채 그것들을 합니다. 이 말이죠. 그죠? 그래서 어, 여기 한 번 더 챙기면 be bad for, 무엇에 나쁘다. 어, 뒤에 our health가 있으니까 우리 건강에 나쁘다는 것을 아는 것을 없는 채, 그래서 알지 못한 채 그것들을 우리는 합니다. 됐나요? 예, 왜 이렇게 강조를 하냐면 <laughs> 예, without은 전치사고 no 뒤에 나오는 것은 지금 동명사입니다. 명사인데, 쓰임은 명사인데 자기의 성질, 어, 동사 알다라는 성질이 그때 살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that절이 이렇게 그 knowing의 의미상 목적으로 그대로 오는 거죠. 마치 동사로 쓰이는 것처럼 잘 기억해 주시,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uh, read about uh, Minjun's day. What kind of mistake is he making? 자, read about, 읽어보세요. 무엇에 관해서? 민준의 하루에 대해서. 어, what kind of mistake? 어떤 종류의 실수, 뭐가요? 그가 만들고 있는. 원래는 make a mistake 하면 실수를 만들다, 실수를 저지르다죠. 그래서 얘가 어, 이 문장이 만약 평서문이었다면 he Is making mistakes인데 어떤 종류의 실수인지가 더 붙었죠. 그래서 한 번 더 하면 he is making what kind of mistakes를 이제 의문문으로 바꾼 거죠. 그죠? 물론 평서문이었으면 what 나오진 않았겠지만 그래서 어떤 종류의 실수일까요? 그가 저지르고 있는 것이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Are you making the same mistake? 어, 당신도 만들고 있나요? 똑같은 실수들을. 당신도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고 있나요? 밑에 한번 살펴보시고 생각해보라. 그런 말이죠. 됐죠? 자, eight 에이엠 오전 여덟 시. I skipped breakfast again. 자, skip하면 건너뛰는 거죠. 나는 건너뛰었다. 아침 식사를 다시 또. 됐나요? 음, 자주 안 먹는 것 같습니다. I usually got up late. 자, I get up. 나는 일어납니다. Usually라는 빈도부사죠. 어, 일반 동사 앞에 오는 위치입니다. 그죠? 나는 대개 늦게 일어난다. 보통은 늦게 일어난다. 어, 늦게 일어나고 그리고 I don't feel hungry. 나는 배고프다고 느끼지 않는다. In the morning, 아침에는. 그러니까 늦게 일어나고 그리고 배도 안 고프다. 예, 뭐도 그렇다 할 때, 예, too와 either가 있는데요. 어, 부정문에는 either를 씁니다. 그래서 나는 늦게 일어나고 배도 그렇기 때문에 배도 안 고프다 이 말이죠. 예, 부정문 don't feel이니까 either를 쓴 겁니다. 됐나요? <clears throat> Skipping a breakfast is not a good idea. 자, skipping 건너뛰다 라는 skip에 ing가 붙어서 동명사가 되었는데 동명사가 지금 문장 전체의 주어가 된 겁니다. 자, 그렇죠. 그래서 동명사는 어, 뒤에 어떤 복수명사와 결합되더라 해도 그 동명사 자체는 단수 취급합니다. 됐나요? 주의해 주세요. 그래서 아침을 건너뛰는 것은 is not good, is not a good idea. 좋은 생각이 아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유명한 아이네 according to 나왔습니다. 그죠? 여기까지 볼까요? According to a study, students who eat breakfast do better in the classroom. 자, according to a study까지 하나 끊으시면 되죠. 한 연구에 따르면, study는 공부하다라는 뜻도 되지만 명사로 어떤 연구, 됐나요? 연구라고 하시면 됩니다. 한 연구 내용에 의하면 그 정도 하면 되시고요. Students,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Do better. 예. 학생들이 do better, 더 잘한답니다. 이렇게 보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주어고요. Do better, 동사 do고요. 더 잘한다. 자, students가 복수니까 does가 아니라 do인 거 보이시나요? 그럼 제가 빠뜨린 게 바로 이 부분이죠. 예, who eat breakfast. 그렇죠. students라는 명사 주어를 관계대명사 who로 설명한 거죠. 그래서 이만큼이 묶여 보여야 됩니다. Who eat breakfast. 아침 식사를 먹는 학생들이 됐나요? Do better. 더 잘한답니다. In the classroom. 교실에서. 무슨 소리죠? 예, 학업 성적이 더 좋단 말입니다.
됐나요? 그 다음 Also, if you skip breakfast, you'll eat more later. 자, 또한 당신이 skip breakfast, 아침 식사를 건너뛴다면, 자, 만약 한다면, 됐나요? 예, 현재형을 썼, 썼지만 이제 조건이 되는 거죠. You will, 어, 만약에 앞으로도 아침 식사를 건너뛴다면 그런 의미도 포함하잖아요. 그런데 여기 will skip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어, 조건의 부사절, 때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의 뜻을 대신하죠. 어, 지금 여기서 뭐 미래의 뜻이 강하진 않지만 어쨌든 당신이 아침 식사를 건너뛴다면 will, 여기 뒤에는 이제 조건의 부사절이니까 will을 썼죠. Will eat more later. 당신은 나중에 더 많이 먹게 된다. 많이 먹는 것이 안 좋으니까요. 그죠? 됐나요? 자, 어, 그렇게 한번 <coughs> 잘 챙겨주시고요. 어, 물론 이제 do better in the classroom을 학업 성적이 더 좋다고 하셔도 좋은데, 뭐 그냥 뭐 수업 시간에 더 잘할 것이다. 어, 이렇게 해도 큰, 어, 일단 직역에 가까운 해석도 한번 챙겨 두시고요. 그쵸? 그 다음에 제가 설명드렸던 이 부분, students를 설명하는 어떤 내용이죠. 사람을 설명하고 싶어서 사람을 선행사로 하는 관계대명사 who죠. 물론 whom도 있는데 뒤에 절 속에서, 따라오는 절 속에서 이 students who가 하는 역할은 주어입니다. 그 학생이 아침 식사를 먹는 거니까요. 동사가 바로 온 걸 봐서도 이 주격이죠. 당연히 who가 와야 되겠죠. 됐나요? 여기 그 설명이 있고 아까 if절 설명도 있습니다. 아, 조금 불확실하시면 일시정지하시고 한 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음, 투 피엠 오후 두 시입니다. 민준의 이야기죠. I've already washed my face three times today. 자, I've already washed. I have washed죠. 나는 씻었는데 have washed니까 현재 완료잖아요. 그리고 already가 이미, 이미가 끼어들었습니다. 그죠? 어, 이럴 때는 현재 완료용법 중에 경험, 결과, 어, 계속, 완료 이런 거 있죠. 여기서 완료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어, 완료가 뭐냐면 우리가 어, 이를테면 아무리 밥을 빨리 먹어도 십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릴 수 있잖아요. 어, 엄밀히 말하면 지금 먹은 시간부터 어, 뭐, 시작한 시간부터 먹은 완료한 시간까지는 일정한 시간이 흘렀고 과거부터 현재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끝났다 이런 뜻이죠. 어느 정도 지속되고 이제 끝났다. 그걸 완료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I've already washed. 나는 이미 씻었습니다. 씻는 행위를 끝냈습니다. 그러니까 어, 오늘 하루 짧은 시간이지만 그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내 얼굴을 세 번이나 오늘 벌써 씻었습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부사 already와 함께 쓰여서 이미 했다는 뜻, 뭐 완료의 의미 잘 기억하시고요. 해석에서 특별히 달라질 건 없습니다. 그냥 씻었다 하시면 됩니다. 그죠?
어, 예. Since I have acne, I try to wash my face as often as possible. 자, since 무엇 이래로 무엇 때문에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데 지금 문맥상 무엇 때문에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죠? I have acne. 나는 여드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됐나요? 예, since의 뜻 잘 보시고요. <laughs> 특히 지금 앞에 현재 완료가 왔기 때문에 현재 완료 since가 붙으면 뭐 이래로로 잘 쓰이죠. 근데 지금 그 현재 완료 문장 끝났고요. 이건 때문에입니다. 나는 여드름 acne를 갖고 있기 때문에 I try to wash. 나는 어, 씻으려고 노력한다. 내 얼굴을 씻으려고 노력한다. 그 다음 그 유명한 as as possible. 가능한 한 뭐하게 또는 뭐한. As as 사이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고요. 어디에 possible이 오면 가능한 한 자주, 지금 부사가 왔다. 그죠? 가능한 한 자주 씻으려고 나는 노력한다. 됐죠? 예. 자, 그 다음 동명사 주어가 계속 자주 나옵니다. 어, washing your face is good for controlling acne. 자, washing, 씻는 것은 주어입니다. 동명사 주어니까 is 단수죠. 그죠? 예. 당신의 얼굴을 씻는 것은 is good, 좋습니다. 자, be good for 하면 어디 어디에 좋다죠. 뭐 하는데 좋다? Controlling acne. 이제 여드름을 통제 또는 조절하는데 좋습니다. 자주 씻는 건 좋은데. However, washing too often um, can make your skin dry. 자, 그러나 washing 역시 주어입니다. 이게 동명사 주어고요. Too often 요까지가 붙어서 너무 자주 씻는 것. 됐나요? 그러나 너무 자주 씻는 것은 can make, 예, 어떻게 만들 수 있습니다. Make가 예, 오형식, 사역동사가 아닌 오형식 뭐가 되죠? Make, 목적어, 예, 형용사 보어 올 수 있죠. 그죠? 지금 dry가 동사 원형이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형용사로 보셔야 됩니다. 다시 가면 너무 자주 씻는 것은 can make, 어떻게 만들 수 있습니다. Your skin, 당신의 피부를 dry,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말 뜻은 뭐 하게로 해석되는데 여기가 make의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 형용사 와야 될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형용사 와야 되고요. 이 dry는 말리다라는 동사도 되지만 건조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이 부분 설명이 여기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보시고요. <clears throat> When this happens, your skin will produce more oil, and that will cause even more acne. 자, when 뭐 할 때 this happens, 이것이 발생할 때, 뭐가요? 너무 자주 씻는 일이 발생할 때, this는 washing too often 정도 하면 되겠죠. 그죠? 어, 이것이 너무 자주 발생할 때 your skin, 에, 당신의 피부는 어, 이 this를 washing too often도 뭐 틀렸다 하긴 어렵겠지만 너무 자주 씻어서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 요 문장 전체를 봐야 되겠네요. 그죠? 어, 이런 일이 너무 자주 씻어서 피부가 건조해지게 되는 그런 일이 자주 일어날 때, 됐나요? Your skin, 당신의 피부는 will produce, 생산할 겁니다. More oil, 더 많은 기름을 생산할 겁니다. 우리 피부에서 보호막 기름이 나오죠. 그리고 that will cause, 그것은, 그 기름은 더 많이 생산된 기름이겠죠. Will cause, 유발할 겁니다. 일으킬 겁니다. cause가 동사입니다. 유발하다, 일으키다. 더 많은 acne, 더 많은 여드름을 유발할 것입니다. 없애려고 세수를 자주 했는데 그래서 피부는 건조해지고 그런 피부는 또 살아남으려고 기름을 더 많이 <laughs> 생산하고 그 기름 때문에 여드름은 또 많이 생기고 악순환이네요. 그죠? <clears throat> 아, five p m. 자, 오후 다섯 시. I was almost hit by a car on my way home. 자, be hit by 하면 특히 차에 치이다 많이 씁니다. 뒤에 by a car가 오고요. 근데 뭐가 끼어들었죠? Almost. 아, 직역하면 나는 거의 차에 치였다. 그래서 차에 치일 뻔했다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 그죠? Almost die 하면 거의 죽을 뻔했다 정도 해석하죠. 그죠? On my way home, on one's way home. 집으로 가는 길에 그 말이죠. 나는 집으로 가는 길에 거의 차에 치일 뻔했다. I was listening to loud music through my headphones, so I didn't know the car was coming. 자, I was listening to, 나는 듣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자, listen의 목적 오려면 listen to가 돼야 되죠. 그것이 진행형 돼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나는 듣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Loud music, 큰 음악을, 큰 소리의 음악을 듣고 있었습니다. Through, 무엇을 통해서? My headphones, 나의 헤드폰을 통해서, 헤드폰을 끼고 듣고 있다 이 말이죠. So, 그래서, 그래서 크게 헤드폰으로 크게 듣고 있어서 I didn't know, 나는 알지 못했습니다. 됐나요? 뒤에 명사가 오면 좋겠는데 동사 부분이 또 나온 걸 봐서 여기 that절이 생략된 거죠. 그죠? 그래서 I didn't know that, 나는 that절을 몰랐습니다. 뭐가요? 주어는 이거네요. The car, 그 차가 was coming, 다가오는 것을 몰랐습니다. 됐나요? that절 생략 이야기도 여기 있고요. 자, 그 다음 Using headphones can be dangerous because you can't hear cars coming. 자, using 사용하는 것, 이게 또 주어입니다. 그죠? Can be dangerous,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가면 헤드폰을 사용하는 것은 can be dangerous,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어, 덧붙었습니다. 왜냐하면 because of가 아니고 because니까 주어 동사 올 수 있겠죠. 당신이 can't hear, 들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뭐가요? Cars coming, 자동차가 오는 것을. 자, because 절이지만 그 안에 주어 동사가 hear라는 지각 동사네요. 그죠? Hear 지각 동사, 목적어, 네, 동사 원형, 동, 현재 분사 다 가능하죠. 예, 목적어와 목적보의 관계에 따라서 능동이면 동사 원형 또는 현재 분사 가능하죠. 그죠? 진행의 뜻을 강조하고 싶어서 현재 분사가 왔죠. 예, 자동차가 수동의 뜻을 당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피피는 올 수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당신은 자동차가 다가오는 것을 들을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은 위험하다. 그 정도 하면 되겠죠. 예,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야기도 여기 한번 정리해 놨으니까 천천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Listening to loud music too much isn't good for your ears. Either you can even lose your hearing. 자, listening 역시 또 동명사입니다. 듣는 것은 isn't good, 좋지 않다. 예, 단수 isn't 보이시죠? 예, 어떻게 듣는 것? 예, listening이 역시 목적을 가지려면 to는 빠질 수 없습니다. 큰 음악을, 큰 소리의 음악을 too much, 너무 많이 듣는 것. 됐나요? 큰 소리의 음악을 너무 많이 듣는 것. 이 to는 왜 왔다? listen 때문에 왔습니다. 예, listen이 의미상 목적을 가지기 위해서는 to가 와야 되죠. 다시 한번 큰 소리의 음악을 너무 많이 듣는 것은 isn't good for, 어디에 좋지 않습니다. 당신의 귀에 좋지 않습니다. 자, be good for, 예, for까지 어디에 좋다, 그죠? Either 역시 좋지 않습니다. 됐나요? 귀에도 좋지 않습니다. 아까 뭐죠? 자동차 위험도 있는데 귀에도 안 좋다 이 말이죠. 그래서 either가 붙었습니다. 왜? 부정문이니까. 됐죠? You can even, 당신은 심지어 lose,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Can lose에 even이 끼어든 겁니다. 무엇을? 당신의 hearing, 청력을, 듣는 능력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됐나요? <clears throat> 자, 저녁 시간으로 가네요. 예, eight 피엠 오후 저녁 여덟 시. 자, I try to exercise every day, but today I couldn't. 자, I try to. 나는 뭐 하려고 노력합니다. 운동하려고 노력합니다. 매일매일. But 그러나 today 오늘은 I couldn't. 나는 할 수 없었습니다. Couldn't exercise가 생략되어 있겠죠. 자, 그 다음 Mom asked me to clean my room. 자, Mom asked, Mom, 엄마는 요청했습니다. 나에게 뭐라고 청소하기를 요청했습니다. 내 방을. 자, ask 목적어 to 부정사죠. 그죠? 주어가 목적어가 to 부정사하기로 하기를 요청하다. 여기 목적, 주, 목적어에게 뭐 하도록 요청하다. 이렇게 깔끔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핵심은 to 부정사죠. 그죠? 자, 엄마는 나에게 내 방을 청소하라고 요청하셨습니다. 이러면 자연스러운 우리말이고, 그죠? 어, 어머니는 요청했습니다. 내가 청소하기를. 됐나요? <clears throat> When I finished cleaning, I was so tired that I couldn't exercise. 자, when 뭐 했을 때? 내가 끝냈을 때. 됐나요? 청소하기를 끝냈을 때. Finish는 예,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죠. 그래서 cleaning만 사용돼야 됩니다. 됐죠? 예, finished to clean 안 됩니다. 내가 청소하기를 끝냈을 때, 자, so that 사이에 예, 형용사나 부, 부사 들어가면 너무 뭐해서 그 that이야 어떻게 되었다 이런 말이죠. 결과적으로 tired는 아, 피피지만 형용사 역할을 하죠. 그죠? 그래서 내가 너무 피곤해서 나는 운동을 할 수 없었다. 됐나요? 예. 여기에 대한 충고는 뭘까요? Many people think that exercising means playing sports. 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주어입니다. think, 생각합니다. that절 이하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that절 속에 주어 동사가 나오겠죠. Exercising, 운동하는 것이 exercise를 또 동명사로 만들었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동사 mean에 s 붙었습니다. 단수 취급하니까. 운동하는 것은 의미한다. 뭐 하는 것을 의미한다? Playing sports, 스포츠를 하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생각한다. 이 말이죠. 됐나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생각해요. 뭐라고요? 운동한다는 것은 playing sports를 의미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꼭 스포츠를 해야만 운동하는 거다라고 사람이 생각한다. 그 말이겠죠. 지금 접속사 that 요 이야기고요. 그죠? 그 다음에 exercising은 이 that절 속에의 속의 주어죠. 역시 단수 취급한다는 거. 그쵸? 그 다음에 무엇을 의미한다? playing 하는 것. 동명사로서 means의 목적어가 되겠죠. playing은. 됐나요? 자, 아주 동명사가 뭐 잔치입니다. 그죠? 잘잘 구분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However, you can exercise in many different ways. 자, however, 그러나 당신은 운동할 수 있습니다. Exercise 이번엔 또 동사로 쓰여 있습니다. 조동사 앞에 왔고요. In many different ways. In ways 하면 방법으로인데 많은 다양한 방법들로 운동할 수 있습니다.
즉 스포츠만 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죠. For example, you can walk to school instead of taking the bus. 자, for example, 예를 들면 you can walk, 당신은 걸을 수 있습니다. To school, 학교로, 즉 학교까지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학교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Instead of ing입니다. ing 하는 대신에. 됐나요? Of가 꼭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는 자, instead of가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지금은 이것만 챙기세요. Instead of ing 하면 ing 하는 대신에. 됐나요? The bus, 버스를 take, 어, taking 하는 대신에, 버스 타는 대신에 학교까지 걸어갈 수 있습니다. Cleaning is, is good exercise too. 자, 청소는 좋은 운동입니다. Too 역시 아까 부정문에는 it가 왔죠. 지금은 긍정문이니까 too가 왔습니다. 그죠? 청소도 좋은 운동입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eleven thirty p m. 자, 밤 열한 시 삼십 분. 늦은 시간인데요. 그죠? It's Saturday night and I'm watching a movie. 자, 어, 오늘은 지금은 토요일 밤이야. 그래서 나는 지금 보고 있어. 무엇을? 영화를 보고 있어. 열한 시 반인데 안 자고 영화 보고 있다 이 말이죠. 음, 주, 민준의 이야기는 이렇네요. It's Sunday tomorrow. 내일은 일요일이야. So I don't need to. 자, need to 하면 뭐 할 필요가 있는데 필요가 있다인데 don't need to 하면 뭐 할 필요가 없다죠. Get up early. 아, 내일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실컷 밤늦게까지 하고 싶은 걸 하겠다. 그 말이네요. 그죠? 여기에 대한 조언은 If your sleep pattern changes often, your body loses its rhythm and you can't sleep well. 자, if 뭐 한다면 당신의 sleep pattern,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당신의 수면 패턴이 됐나요? 수면하는 어떤 어, 그 리듬 같은 것이 패턴이 changes, 예, changes, s 붙여야 됩니다. 왜요? 현재가 현재가 미래 뜻을 대신하죠. 어디에서는? If 조건절에서는. 됐나요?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다시 가면 당신의 수면 패턴이 바뀐다면 자주. 됐나요? 어, your body, 당신의 몸은 물론 여기 will lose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이 사람은 평서형으로 한 겁니다. Loses, 잃어버립니다. Its rhythm, 그것의 리듬을, 자기 몸의 리듬을. 그리고 you can't, 당신은 sleep well, 잘 잘 수가 없습니다. 됐죠? 그 다음 It's much better to go to bed and get up, get up at regular times. 자, it's better, 더 좋단데 그게 더 좋은데 그게 받는 게 없죠. 예, 뒤에 to 부정사 긴 요 부분이 진짜 주어입니다. 그러면 이 it은 가주어죠. 그래서 그리고 더 좋다라는 비교급을 강조하기 위해서 very 쓰면 안 되죠. 예, much, even, far 이런 것들 있죠. 비교급 수식하는 거. 그래서 이 much는 어떻게 해석한다? 훨씬 더 좋습니다. 뭐가요? to 부정사하는 것이. to 부정사 내용 볼까요? To go to bed. 예, 잠자러 가는 것, 그리고 get up, 일어나는 것. 어떻게? At regular time. 예, 정, 직역하면 정기적인 시간에, 규칙적인 시간에, 뭐 정상적인 시간에 다 되는데 여기서는 규칙적인 제일 맞겠죠. 규칙적인 시간에 뭐하고 자러 가고 일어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돼서 예, 예, 구과 본문까지 다 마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